네, 여러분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. 자, 축구 승무패 삼십구 회차 어, 프리미어 리그가 돌아왔습니다. 분데스리가의 그 분데스리가의 독일 축구, 네, 프리미어 리그 조합으로 어, 나름대로 그 해볼 만한 회차로 어, 보고 있습니다. 베팅마스터에서는 그 마카오 핸디 그리고 배당 분석을 통해서 어, 분석을, 분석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멤버십 혜택으로서는 프로토 주력 회차별 삼 회 이상, 그리고 브이아이피 멤버십에서는 주력 조합을 횟수에 제한 없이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, 그리고 축구 승무패 야구 스페셜, 기타 고배당 경기를 계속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보, 보이는 이미지는 그 삼십팔 회차, 에, 아쉽게 그 제가 만 육천 원 조합으로 그 사 등 턱걸이 한 내역입니다. 여기서 한 가지 아쉬웠던 게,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십일 번 경기 포항 서울 이 경기는 예상을 사실 못했고, 나머지 그 일 번 이와타하고 어, 수원과 대구에프씨 이 경기 두 경기는 충분히 그 잡아낼 수 있었는데, 에, 개인적으로 매우 그 안타까운 음, 회차가 되었습니다. 어, 서울의 그 승리는 예상 밖이었기 때문에 요건까지는 제가 생각이 미치지 못했고, 그래서 이번 회차는 좀 더 집중력을 가지고 분석한다면 충분히 그 당첨권에 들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합니다. 자, 우선 승무패 그 칠 경기를 선 공유해 보겠습니다. 자, 일 경기는 역시 그 프리미어리그 풀럼과 리버풀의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마카오 핸디가 그 일 점 오에서 이, 그러니까 두 골 이상의 그 승리를 해야만 리버풀이 그 핸디캡을 먹을 수 있는 매우 편차가 큰 핸디로서 개인적으로 단통 홈패를 추천드리고, 그리고 역시 해외 예측 사이트 포벳에서는 그 영 대 삼으로 원정, 프리딕츠 역시 일 대 삼 원정, 베팅 팁스 역시 영 대 삼으로 원정 리버풀의 승리를 보고 있습니다. 리버풀의 승입니다. 자, 두 번째, 예, 유니온 베를린과 헤르타 베를린의 경기입니다. 이 경기 역시 그 영 점 오일, 영 점 오일, 영 점 칠오의 그 비교적, 음, 큰 핸디캡을 가지고 있으므로, 어, 그 예를 들어서 헤르타 베를린이 한 골 차로 패한다 해도 그 베팅금을 환급받을 수 있는 경기입니다. 역시 간단하게 그 홈승을 추천드리고 포벳에서는 이 대 일의 예측값, 그 다음에 프리딕츠 이 대 영, 베팅 팁스도 이 대 영의 그 승리값을 내놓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봐서도 이 홈승이 가능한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. 음, 삼 경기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와 호펜하임의 경기. 이 경기는 핸디에서 보듯이 상당히 혼전 경기로서 핸디가 영 점 이오, 즉 보루시아가 그 이기만 하면 현재 배당값을 먹을 수 있는 경기인데 그렇게 간단하게 만만한 핸디가 아닙니다. 개인적으로 승무 단통승은 좀 어려워 보이고 승무 투마킹이 필요한 경기로 보여지고 있으며 해외 예측 포벳 삼 대 일, 그 프리딕츠는 삼 대 영, 어, 스포츠 키다는 영 대 일로 원정의 약 우세를 보고 있습니다. 승무 투마킹을 추천하겠습니다. 자, 보시고 도움이 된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리, 어, 눌러주시고, 이 승무패 그 경기가 끝난 후에 우리가 항상 그 프로토에서 어느 정도 그 원금을 회수해야 되기 때문에 승무패 자금 회수용으로 제가 그 프로토 원틀로 어, 한 조합을 그 추천해 보겠습니다. 자, 사 경기는 그 볼프스부르크와 베르더 브레멘, 이 경기 영 점 오의 핸디캡을 가지고 있고 역시 그 홈승이 가능한 경기로 보고 있고, 그 다음에 포벳이 삼 대 일, 그 프리딕트에서는 이 대 이, 윈 노드 윈에서는 이 대 영으로 홈승을 추천하고 있습니다. 홈승을 추천하겠습니다. 그 다음 오 경기 예, 브이에프엘 보훔과 마인츠의 경기 역시 혼전 핸디 영 점 이오, 원정 마인츠가 그 영 점 이오의 그 핸디를 잡아주는 경기로서 홈팀의 패와 무, 투픽이 필요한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. 포벳 삼 대 일의 홈승, 프리딕츠는 영 대 영 무승부, 베팅 팁스 역시 일 대 일 무승부를 보고 있습니다. 이 경기는 패무, 투마킹이 필요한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. 육 경기는 역시 아우크스부르크와 프라이부르크 역시 혼전 핸디로서 패무, 원정의 약 우세를 보여주는 핸디로서 포벳 일 대 이, 프리딕츠 영 대 이, 베팅 팁스 일 대 일, 원정의 약 우세를 보고 있습니다. 칠 경기는 그 역시 프리미어로 돌아와서 리즈 유나이티드와 울버햄턴 원더러스의 경기 역시 혼전 핸디로서 영 점 이오를 받고 있고, 이 경기 역시 단통 리즈의 승보다는 승무, 투마킹을 가져가야 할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. 해외 측 포벳 일 대 이 원정을 보고 있고, 프리딕츠도 역시 영 대 이 원정 울버햄턴을 보고 있고, 베팅 팁스는 이 대 일의 홈승을 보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승무, 어, 투마킹이 필요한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일단 일곱 경기를 그 선 공유 드리고 전체 조합은 베팅마스터 멤버십 링크를 통해서 어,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금일자 그, 어, 야구, 프로토 야구 역시 그 개인적으로 에스지와 삼성 뭐 전력차가 많이 나는 경기로서 굳이 뭐 이건 설명이 필요 없는 경기로 볼 수 있고, 가져가실 분들은 가져가시고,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저배당 경기는 별로 그, 어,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뭐 굳이 가져가실 분들은 승이나 핸디승까지도 가능한 경기이기 때문에 가져가도 무난한 경기로 볼 수 있고, 어, 문제는 일본 야구에서 역시 그 야쿠르트 대 요미우리. 야쿠르트엔 역시 그 선발 오가와 야스히로가 카드로 나오고 있고, 요미우리는 호타 겐신. 야쿠르트의 선발 상태를 한번 볼까요? 오가와 야스히로가 <clears throat> 최근에 그 오 승 오 패, 최근 경기에서 그 자책점이 사 점, 그 직전 경기는 그 방어율이 좋았고, 그 다음에 이 점, 삼 점. 그러니까 이 선수는 그 평균 그 오 이닝 정도를 삼십, 삼 실점으로 커버가 가능한 선수로 볼 수 있습니다. 최근 방어율은 그 사 점 영영, 사 점대로 홈에서는 방어율이 좀 좋아지네요. 일 점 이칠. 홈에서 약간 더 강점을 보이는 선수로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 원정 호타, 요미우리 호타 겐신. 호타 겐신도 역시 그, 그 전체 다섯 경기를 치르면서 매 경기 삼, 오, 사, 사 이렇게 그 많은 실점을 허용하고 있는 투수로 봐, 봤을 때 이 경기는 그 배당 좋은, 배당 좋은 언더오버 기준점이 현재 그 이 경기가 팔 점 오인데, 팔 점 오, 이 경기가 팔 점 오로 지금 나와 있는데 수정하겠습니다. 팔 점 오입니다. 팔 점 오인데 이건 배당 좋은 오버, 오버 배팅이 그 더 좋은 선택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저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이 경기를 오버 배팅으로, 승패보다는 오버 배팅이 양팀이 서로 그 투수들이 그 경고하지 않기 때문에 초반 그 난타전으로 그 경기가 흐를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. 이 경기 역시 그 오버를 추천드리고, 그리고 역시 히로시마, 아, 히로시마와 그 한신의 경기 한번 볼까요? 히로시마와 한신의 히로시마와 한신의 경기는 역시 오세라 다이치. 오세라 다이치는 역시 그 최근 칠 승 육 패, 칠 승 육 패고 그 홈에서 방어율이 사 점 오칠, 그리고 최근 방어율은 육 점 일이. 방어율이 매우 높은 것은 피안타율이 역시 이 선수도 육 이닝 삼 실점 전후를 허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최근 직전 경기에서도 주니치 홈에서 사 실점을 하면서 패한 바 있고, 그리고 원정 한신의 그 니시유키, 이 선수는 역시 그 볼이 좋을 때는 상당히 좋은 선수고, 그 다음에 그, 그 구종, 다양한 구종, 그리고 포크볼, 그리고 체인지업도 상당히 날카롭고, 그리고 역시 그 패스트볼은 백사십 킬로미터 중반대, 그리고 상당히 경기 내용은 좋습니다. 문제는 그 니시 유키가 그 히로시마 상대로 재미를 보지 못했다는 점입니다. 니시, 히로시마 상대로 보시면 알겠지만서도 일 승 다섯 번 음, 맞대결에서 히로시마 상대로 그 홈에서 일 승을 거두고 나머지는 사 패를 허용하고 있는 바, 이 경기 한신의 그 역배당, 히로시마의 역배당, 홈 히로시마, 홈 히로시마 역배승 또는 핸디승 플러스 핸디, 안전하게 가실 분들은 핸디승까지 추천드리고, 역시 이 경기 역시도 그 기준점이 육 점 오, 육 점 오라면 그 오버 가능성이 개인적으로 한 오버 가능성이 한 칠십 퍼센트대 이상이라고 보고 싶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그러면 그 여기서 그 선택을 하셔가지고 조합을 가져가시면 이 외에도 뭐 좋은 경기가 많이 있습니다. 저 개인적으로 저희 그 멤버십 회원님들한테는 고배당으로 해서 그 소스를 보내드렸는데, 다폴도 게임으로 해서 보이시죠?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에게는 그 고배당 조합을 보내드린 바 있습니다. 자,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, 보다 적극적인 승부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베팅마스터 멤버십으로 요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추천드린 그 프로토 가지고 조합하셔가지고 그 승무패 원금 회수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모두 대박나세요.